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다정한 부부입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편안하게 계셨죠?
음,
날씨가 오전에는 엄청 춥더니 낮에는 조금 풀리고 지금도 조금 풀리긴 했는데 여태 감기 조심하셔야 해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오늘은요, 어, 된장찌개 해가지고 어, 양미리를 갖다가 구워서 먹어보려고요.
음, 음.
요즘 양미리 철이라 구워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된장찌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예, 어서오세요. 된장찌개부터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양미리를 이제 후라이팬에다 좀 구워 먹으려고요. 예, 양미리를 후라이팬에다가 맛있게 해서 좀 먹어보려고. 다들 반갑습니다. 너 빼고 나마님, 정아님, 시아 만들어님, 어서오세요. 콩수리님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문나이프님, 별빛님 반갑습니다.
혹시 멸치를 이 안에다 넣었거든요.
음,
그 좀 끓여내고 이걸 된장찌개 끓이는데 이걸 넣으면 좀 시원하거든.
음. 그, 물을 넣고, 물을 넣고 좀 시원하게 해가지고 좀 끓여, 어, 된장찌개를 좀 먹으려고요. 아, 오늘 쉬는 날에서 운동하고 오셨구나. 음,
뚜껑 닫아 자기야.
음,
이거 끓여내 좀 한 한 몇 번 끓이고 이제 된장찌개 하고 있잖아.
음, 음, 음.
이렇게 해놓은 거야.
아, 김치찌개 드셨구나. 어, 김치찌개도 맛있는데, 예. 어, 나인블루님 어서오세요. 음,
미리 이제 썰어 놓으려고.
음. 호박 들어가고, 두부 좀 들어가고.
음. 저기 저 나왔더라고.
음. 근데 보니까 십일월 달하고 십이월 달이 제철이나 봐.
요때 나오나 봐. 그러니까 요때 나오나 봐.
음, 요때.
나왔더라고.
음, 양평땡님, 단풍구경님 어서오세요. 양미리가 그 생선이요, 생선. 예, 생선. 저번에 양미리, 양미리 조림해서 먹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양미리를 이제 그 후라이팬에다 구워서 좀 먹으려고. 누구야님 어서오세요. 서현토끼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숯불로 구워야지 맛있는데, 어, 오늘은 후라이팬에다가 한번 구워서 먹어보려고. <laughs> 그래. 다라미님 반갑습니다. 이진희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청라언덕님 반갑습니다. 어, 행주요. 어, 어, 강든 남자님 반갑습니다. 집이, 어, 집이 이제 방송 키기 전에 미리 보일러 좀 틀어놔요. 예, 방이 좀 따뜻하게 좀 틀어놔요. 보일러를 안 틀어놓으면 방이 좀 쌀쌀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보일러를 틀어놔서 방을 좀 따끈따끈하게 해놔요. 예.
아, 요거, 요거는 그거 산 건 아니고 선물 받은 건데, 어, 요게 이제 요거하고 또 작은 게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작은 게 있나? 세트. 세트식이에요, 세트식. 세트식인데 간단하게 된장국이나 김치찌개 간단간단하게 이제 해 먹을 거 끓여 먹으면 좋더라고요. 냄비가. 냄비가 크지도 않고, 어, 작지도 않고 적당해가지고. 어떠라? 음, 엄청 많이 들어가네. 재료가 많네. 어, 행운님 반갑습니다. 어, 김미사님 어서오세요. 보리님 반갑습니다. 된장 조금 더 넣으라고.
응, 내가 먹어.
음.
됐어.
음. 괜찮, 괜찮아?
됐어. 좀 놔둬봐. 한번 끓이면 간을 한번 보고 절로 갖다 놓으면 되니까.
음, 음. 일단 한번 팔팔 끓이고 나서 간을 좀 볼게요. 예, 간을. 그죠?
그걸로,
저녁을 좀 늦게 먹어요. 예.
그걸로 먹어. 딱 됐어. 딱 됐어.
음, 좋다.
딱 됐다. 응, 오케이.
음, 음, 음.
자, 절로 갖다 놔. 됐다.
아, 양미리 튀김이, 튀기, 구이가 아니고 튀겨야 돼. 튀기, 튀김인가, 그럼? 튀김인가?
아까 봤잖아.
음,
조심해. 돈 뿌리고 일어나, 일어나서 뿌려.
음, 음.
성현아.
어, 예, 기름이 많이 튀기네.
기름 조금만 부어야지.
기름 너무 많이 넣었나?
그래. 양미리 더 넣어.
음.
자기야, 양미리 더 넣어.
어, 불 좀 줄였어요. 아우, 노릇노릇하게 좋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노릇노릇하네요. 노릇노릇하다. 오, 냄새 좋다.
달빛님 넣으시고 토마토님 넣으시고 너는 나의 운명님 넣으시고 여러분도 많이 오셨네.
부침가루, 아, 빼도 되죠? 다 익은 것 같은데?
<laughs> 예, 아까 이게 튀기니까 무서워요. 튀길까봐요. <laughs>
요거는 좀 덜 익었나?
응. 한 마리 고기다 갖다 놓고 먹어, 자기야.
여기 있잖아.
요, 요거 반 먹고 이렇게 갖다 놓고.
거부. 음, 봐. 와, 끝내준다. 와, 끝내줘요.
불을 좀 낮추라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익혀서 줘야 돼.
음,
음. 그래 전분처럼 맛있게 돼.
음, 음. 아이고, 장성우님 어서오세요. 아유, 또 찐팬입니다. 하고. 아유, 장성우님 반갑습니다.
인사해야지.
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먹자.
아, 집에서, 아, 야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신호 대기 중이라고. 아이고, 우리 제라님. 아, 지금 야근하고 지금 또 퇴근하시는구나.
아,
아이고, 많이 힘드시겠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심심한 괜찮지?
괜찮네. 음, 좋다. 아이고, 또, 또, 아유, 개소리님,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촌님 뭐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하고.
아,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양미리는 뼈채 먹는 거예요, 뼈채. 예, 뼈가, 어, 자기, 잠깐, 자기 양미리 뼈 발라야 되잖아.
요 있잖아. 아, 내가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뼈 내가 발라줄게.
자기야, 내 신경 쓰지 말고 얼른 먹어.
응?
나 천천히 먹을 테니까.
음. 음. 와, 끝내준다.
음.
양미 내 거 저 있잖아.
음.
그러니까 뭐가
음.
이 맛으로 구워 먹는 거야.
그렇지.
다음부터는 기름 이만큼만 넣고 해.
기름.
응. 원래 기름 안 넣고 하는 거야.
음. 맛있다.
이렇게 밥 먹는 게 최고야.
음.
그런 거 고기보다.
그렇지. 아, 천천히 먹으라고, 예. 네, 아이고, 우리 개소리님 반갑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셨구나. 음. 음. 음, 고소하다. 양미리를 김에다 싸서 먹어볼게요. 예, 김에다가. 잘라가지고. 아, 예. 아, 배, 배 보라고요. 배가, 배가 임신 중이라고. <laughs> 배가 임신 중이라고. 양미리 딱 간장에 찍어가지고. 김치. 김치까지 딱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에 싸서. 음. 맛있다. 김을 싸서 먹어봐.
음.
난 밥 좀 먹었어요. <laughs> 음.
자기는 밥 먹었네. 음.
하루 종일 굶었으니까 배고프잖아요. <laughs>
뚝배기에 그 계란찜이요, 계란찜. 예. 음, 음, 아이고, 맞아, 맞아. 음. 아이고, 또, 음. 어, 우리 계좌또 윤점승님, 아유, 계좌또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윤점승님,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윤점승님. 예, 아우, 제가 핸드폰이 자꾸 버퍼가 생겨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예, 아유, 죄송합니다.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이거 윤점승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순이 간식 사주라고.
아, 예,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저녁은요, 밥이 입으로 <laughs> 넘어가는지
음, 음, 음,
어디로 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음,
하루 종일 굶어갖고 배고파서 먹긴 먹는데.
음. 아이고, 또, 호야맘님 또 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합도해주세요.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핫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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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laughs> 아유, 우리 호야맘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어, 버퍼가 생겨가지고, 예. 원인은 좀 간단한 거였어요. 음. 네, 음.
계란찜 먹어봐, 자기 맛있어.
음. 아, 내일이요. 내일 볼일 좀 있어가지고, 예. 볼일이 좀 있어가지고, 내일 하루는 휴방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맞아, 맞아. 배터리 충전. 예, 오늘 열두 시까지요. 소장요.
<clears throat> 자기야, 한 사십 분 늦게 해, 이제.
응?
한 사십 분 걸렸어, 삼, 사십 분.
응. 내일 좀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자기야, 이제는 우리 사정이야.
응?
<laughs> 맞아.
응.
방송을 인간적으로 시간을 태우려면 쉬어야지.
응.
안 그나?
응.
그건 우리 사정이야.
응.
맞지?
응. <laughs> 한시. 응. <laughs> 응.
왜 웃어?
응. 응.
응?
응.
왜? 웃어.
삼촌 얄밉다고.
응.
아이고, 아람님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따따봉. <clears throat> 자기가 빨랑 껐다 켰다 했으면 되는데,
음. 음.
자기가 빨랑 껐다 켰다를 못했잖아.
음.
벌칙 삼십 분.
음. 오늘도 왔어요. 저녁 식사 만나게 하세요. 아, 우리 허아람님 고맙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 양반이요. <clears throat> 우리 서방님께서 <laughs> 머리가 빨리 안 돌아가고요. <laughs> 맞잖아, 자기가.
음.
자기가 단때 같으면 자기가 껐다가 켰다 하는데 이상하게 오늘은 안 하대.
음.
자기가 빨리 껐다 켰다 했어 하는 건데.
음.
그래도 수고했어. 밥 많이 먹어요, 뭐.
<laughs>
<laughs> 응. 응. 자, 많이 먹어. 그래도 미워나 구워나 마누라밖에 더 있겠습니까?
음.
많이 드세요.
음. 음, 아, 예, 음, 반갑습니다.
응. 딴 데는요, 전화를 껐다가 켰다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자기가 고생하려 그러는지.
음.
하다도 안 되니까 이제 나중에 껐다 켰나 봐요.
음.
네, 아, 조금 먹으래. 조금 드세요 하고 별님이.
응.
<laughs> 아, 연장, 예. 음.
마치 자기야.
음.
사람이 의리가 있지. <laughs> 연장을 해야지.
음. 어, 천천히 먹을게요. 예. 김 맛있어요. 음, 김 맛있어요.
아, 누구야님 오셨어요. 예. 네, 할머니는 다 먹었어요. <laughs> 예, 강릉남자님 웃으신다.
음.
아유, 부산 아줌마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음식, 등식. 네, 안녕하세요.
음.
아, 설사 영희님 오셨네. <laughs> 설사 영희님, 삼촌, 벌칙 연장 두 시간. 아, 예, 맞습니다.
음.
아, 패신님도 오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 형님. 예, 몽몽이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향부인님. 아, 와, 와사비 뭐 조금 섞었어요.
아, 음, 아이고, 아이고, 음, 아이고, 우리 또, 윤점숙님, 아유, 대전 또 이만 원 감사합니다.
맞아. 아, 예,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따따봉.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어, 자기,
아, 머리 띄어. 여기.
음, 음, 자기,
자세히 좀 보여달라고. 응,
과일, 또 이제 윤점숙님이, 음, 내일 과일 사드리세요 하고, 또, 어.
응, 응. 아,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윤점숙님 고맙습니다.
네, 따따봉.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음, 음, 내일 또 과일 사드리라고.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음,
아, 양평땡, 양평땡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멍멍이 할머니 김상, 김상이요. <clears throat> 저게 뭐야. 제가 시월 삼일 날에 병원에 가거든요. 치과 요거, 요거, 요거 양쪽에 다 하거든요. 먼저 양쪽에 여기 다 한대요. 그 해고 나서 할게요, 김장요. 요 해고 나면, 요거 해고 나면 이제 보니까 치아가 전부 다 열여섯 개더라고요.
음, 어, 예, 천천히 먹을게요.
그러니까 세 개, 세 개면 여섯 개잖아, 그죠? 그러니까 앞에는 사람 치아가 여섯 개인가 봐요, 보니까. 그러니까 요거 해고 나서 이제 한, 또 한 이십 년 있으면 요 앞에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갔다 오고 나서 하려고요. 시월 삼일 날.
시월 삼일이 아니고, 음, 십이월 삼일.
십이월! 예.
네, 시월 삼일 지났어요.
<laughs> 십이월 삼일에.
네. 아, 아이고, 별이소리님 반갑습니다.
예.
아, 구독자 모두 열다섯 시간 해놔가지고 놀랐다고.
<clears throat> 멍멍이, 과거에 살고 계시나요?
아유, 별이소리님, <laughs> 야, 죄송합니다. 예.
멍멍이, 어서오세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수박이님. 아, 수박이 친구, 내년 봄에 김장 예정.
내년 봄에.
아유, 말도 하는 것도 이뻐라. <laughs> 로린이 내년 봄. <laughs> 아,
운동을 아직 시작 못했어요. 예.
아, 별님 오셨어요. 아, 예. 양미리요. 만 원이요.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묶음. 이렇게 까베기처럼 묶은 거, 만 원.
저기 인사하자.
예. 다 먹었어, 자기야?
음.
아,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laughs> 오늘, 오늘 국 먹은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양, 양미리 아시죠? 양미리. 양미리가 이제 겨울에, 겨울에 또 제철이잖아요. 겨울에 제철인데 이게 양미리가 씹으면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양미리가 맛있거든요. 식감이 좋아가지고. 근데 양미리가 약간 미꾸라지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미꾸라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양미리가 예전에는 이게 옛날에는 서민 음식이었어요. 양미리가 또 서민 음식이었는데 술안주, 양미리 하면 또 술안주잖아요. 다 연탄불이, 연탄불에, 연탄불에 다 구워 먹으면 또 이게 술안주 기가 막히거든요.
예, 원희님 고맙습니다.
양미리가 별미예요, 별미. 근데 양미리가 작지만 이게 또 굉장히 또 날, 이, 날쌘돌이에요, 날쌘돌이. 별명이 또 날쌘돌이에요. 날쌘돌이 해가지고 옛날에는 이게 바다의 용이라 불렀어요. 용. 하도 이 빨빠거리가 돌아다녀가지고 양미리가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빨빠거리가 돌아다녀가지고 이게 바다에 또 용이라 불렸거든요. 바다의 용. 아, 아, 이게 그게 바로 양미리입니다. 예, 우리 모든 분들이 양미리 용 같은 분들이세요. 예, 우리 모든 분들이 양미리 용 같은 분들이십니다. 예, 양미리 용 같은 분들이시고, 음, 용용 투캐치. 음, 놀리, 놀리는 거 아니에요. 예. 용용 투캐치가 이게 또 양미리가, 양미리가 내는 소리거든요. 용용 투캐치. 용용 투캐치! 용용 투캐치!
예.
용용 투캐치! 이게 양미리가 내는 소리예요. 양미리가 바다를 다니는데 용용 투캐치하고 이제 막 약 올리면서, 약 올리면서 다니거든요. 나 잡아봐라 하고 이제 막 약 올리면서 다닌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모든 분들이, 예, 나중에 양미리 한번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 양미리, 양미리 용 같은 분들이십니다. 예. 아, 참, 양미리 용 같은 밤이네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잘 자요.
<laughs> 느끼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자는 소리가 왜냐 느끼하네.
<laughs>